안녕하세요. 백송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저는 배상혜 선생님과 함께 서호주의 어, 자연환경 그리고 문화에 대해서 함께 학습을 진행하고 있는 고양예술고등학교 교사 홍정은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호주 국기 보이시나요? 음, 오스트레일리아라고 알고 있는 이 나라의 국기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네. 자, 이 나라의 국기를 보면 영국 국기가 안에 음, 요렇게 있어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음, 그렇죠. 바로 호주가 대영제국의 식민지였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학습할 어, 서호주 지역의 핑크 호수의 색깔이 왜 핑크색일까? 음, 이것도 바로 영국의 식민지 역사와 관련이 깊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은 간단히 어, 서호주의 어, 문화적인 배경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음. 호주는 어, 많은 어, 영국인들이 어, 처음에 어, 죄수들부터 일단 호주 지역에 이주를 시켰다라고 해요. 자, 여기에서 이게 바로 천칠백팔십팔 년경인데 어, 대영제국의 교도소가 어, 그 호주 지역에 지금이 시드니죠. 그 동쪽 해안에 세워진 것이 바로 영국인들이 호주로 이주하는 시작점이었다라고 합니다.
이때부터 호주의 식민지화가 진행되었는데요. 자, 시드니부터 시작해서 그 외에 어, 다른 호주의 지역으로 많이 식민지화가 확대되어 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하고 있는 서호주 지역의 중심지인 퍼스라는 도시도 바로 이 식민지화 과정 속에서 영국민들의 이주 지역이었던 것이죠. 음. 그리고 어, 이 식민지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어, 많은 그 원래 살았던 원주민들 있죠. 원주민들이 어, 굉장히 어, 그 식민 침탈로부터 많은 잔혹과 수탈의 역사를 경험을 하는 아픈 역사도 가지고 있는 나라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음, 선생님이 시드니 박물관에 갔더니 여러 자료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해요. 자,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요, 어, 요렇게 보시면 이게 뭐냐면 어, 유럽에서부터 오스트레일리아, 어, 요 오스트리아, 오스트레일리아 대륙까지 어떤 항해의 노선을 거쳐서 영국민들이 여기 정착을 했는지 보여주는 자료예요. 어, 보이시죠? 또 어, 시드니 박물관에는 그 대영조, 대영제국의 음, 군인들이 배를 타고 어, 호주로 어, 오는 여러 가지 장면들을 이렇게 한 화가가 그림으로도 표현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면 어, 이렇게 떠다니는 그 귀신같이 생긴 무섭게 생긴 귀신들 모양 있잖아요. 어, 이런 것들은 바로 그 영국 그 군인들에 의해서 어, 침탈의 아픔을 겪는 호주의 음, 원주민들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한 이런 작품도 있습니다. 어, 침탈의 역사를 정말 잘 표현한 그림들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자, 그 외에도 어, 많은 그 수탈의 역사 속에서 어, 그 원래 살았던 호주의 원주민들과 그리고 이주를 해온 영국민들 사이에 어, 그런 문화적인 갈등과 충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은 어, 많이 음, 이렇게 이민자 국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문화적으로 많이 융화되고 서로 동화되고 어, 이렇게 많이 평화로운 상태가 되었지만 어, 그 당시에는 그러지 못했던 거죠. 어, 그래서 보면 어, 이 원주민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한 노력들을 담은 이런 책도 또 시드니 박물관에 가면 볼 수가 있고요. 어, 또 원주민들의 언어를 어, 이렇게 어, 연구하고자 하는 이러한 책들도 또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어, 나름 음, 이주한 사람들이 어, 기존의 원주민들과 융화하려고 하려는 노력이 보이고 있는 거죠. 또 학교에 갔더니 어떤 장면도 목격이 됐냐면요, 여러분. 학교에 갔더니 이렇게 호주의 국기, 음, 호주의 국기와 함께 또 학교에 거기 있던 원주민의 국기가 이렇게 함께 게양되는 모습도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호주와 어, 원주민의 국기가 함께 관공서 앞에 있는 이런 모습들, 어, 이런 모습들도 또 호주에서만 볼 수 있는 어, 특이한 음, 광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선생님이 더 알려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바로 이 호주의 문화와 역사를 뛰어넘어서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 학습을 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핑크호수 주변에 바로 왜 제육 공장들이 이렇게 많이 세워졌을까? 솔직히 핑크호수 색깔이 핑크인 이유는 이 제육 공장에서 무분별하게 사용한 크롬산 염류 때문인데요. 자, 이걸 가지고 여러분은 지금 화학 시간에 배상은 쌤하고 배우고 있죠. 자, 이 어, 크롬산 연료를 사용한 무두질 작업, 이 작업이 과연 환경 파괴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우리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바로 그게 어, 핑크호수 색깔과 연관이 깊거든요. 자, 그래서 이 가죽 시공을 할 때는 그 무두질을 하는 작업을 보시면 어, 원피를 물에 씻어내고, 그리고 원피가 뭔지 아시죠? 원래 그 가죽의 피혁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 가죽에 있는 그 지방이나 살 조각을 싹 제거해서 유제를 작용시켜서 사용 목적에 따라서 알맞게 가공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작업인데요. 이러다 보니까 지금 호주의 소가죽이나 양가죽 피혁이 유명하게 된 게 있어요. 근데 이 가죽 피혁을 시공함에 있어서 바로 누가 근로자로 일을 했느냐? 바로 음, 어, 이민자들이었던 거죠. 대영제국의 이민자들이 아주 값싼 노동력을 가지고, 또는 거기에 있었던 어, 원래 살았던 원주민들의 값싼 노동력을 이용해서 어떻게 보면 어, 이런 가죽 시공 작업을 했던 거죠. 음, 그래서 결국 이 가죽 시공 작업도 어, 원주민들의 삶을 파괴하고, 그리고 그 호주의 아주 깨끗하고 아름다운 천연 자연 환경을 파괴하는 어, 그런 일종의 어, 그런 산업 현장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